그럴 확률이 정말 로또 맞을 확률이에요. 가방. 일단은 여기만 깨면 노가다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플라드리 카페 싸워야 되기 때문에 거기 노가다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만 싸우면 돼. 여기만 이기면 돼. 가자. 설마 이겼겠냐? 마슈, 투구푸스, 뮤츠 3마리 싸운다. 칼춤 한번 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하이드로 펌프. 나이스. 하이드로 펌프면 메가진화에서 칼춤을 해. 하이드로 펌프면 메가진화 칼춤을 해. 구로펀치라고 하면 칼춤 당연히 갖다 버리지. 메가진화 칼춤을 해. 특방 높아지거든요. 이러면 저수 nice. HP 뭐 나이스! 3칼춤 나이스. 그다음 자가지 괜찮아요. 괜찮아. 싸운다. 시작크로스 꺼주세요. 이자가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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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꺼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특공이네. 괜찮아. 3분의 1 확률. 자, 이 맞아. 이제 쳐맞아. 꺼지고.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다음 방 푸푸린 나오세요. 한 방 컷 쓰고 쓰고. 다음 푸포리기 줘야겠다. 푸포리기. 나 마지막 레벨 20에 마지막 두둥 꺼주세요. 자, 싸운다. 꺼주세요. 마무리 컷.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짜린. 그 다음 1080원. 포켓몬고요? 25개? 자, 배지 받았다. 그라운드, 오! 그라운드 포스? 물공인가? 자, 일단 50% 확률. 똑같이 1번에서 50번 나오면 50% 확률로 포켓몬 나이스! 개꿀띠 개꿀띠. 6마리로 늘어납니다. 휘어진 스푼, 뮤츠, 테크니션. 자, 이거 한번 봅시다. 가방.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아, 뮤츠 락 걸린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아, 락 걸린 것 같아. 아, 진짜 조음량 왜 배워? 내려갑니다. 플라드리 카페 가자. 야, 서강준! 왜? 반짝반짝하네. 귀엽네. 볼공장 견학할 거야. 오케이. 칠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칠 한번 합니다. 포켓몬 센터입니다. 자, 맡아드리겠습니다. 롤에서 원팀 밴당한 기분. 아, 진짜로. 자, 리포트 한번 씁시다. 리포트. 뾰롱. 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정확히 말하면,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상태 저장을 해야 돼. 안 그러면, 아, 가로수 없지, 이제. 어디세요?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롤 하는데 내가 원챔을 하는데 너프 당한 건 아닌데 내가 쓰는 아이템이 다 너프된 느낌이야. 내가 만약에 중모 투포 가는데 중모 투포가 다 너프된 느낌임. 싸발 진짜 기술이 없어. 존나 빡쳐. 올라간 볼공장. 들여보내주지 않아. 자, 뭐야. 돌아가. 내려간 다음에 자, 말 걸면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고 올게. 오케이. 자, 간 다음에 도망칩니다.
쟤들 이제 도망칠 겁니다. 달려가지 않았어? 아, 도망 도망 도망. 이번에 깃발 다시 나온다고요? 깃발이 뭐예요? 올라간 다음 볼공장 다 싸워봅시다. 여기서 경험치 올리면 돼. 다 싸우면서 며칠 레벨업 합시다. 얘가 싸워주고 올라가서 위로 위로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지휘관? 그게 뭐야? 두 마리. 자, 얘는 버섯모는 시저 크로스. 오케이. 경험치? 난 레벨 38. 목도리 키트 레벨 54짜리 한방 컷! 오케이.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레벨 23. 아이템이에요? 죄송한데 저 지난 시즌에 롤 시작한 거라서 아이템 잘 몰라요. 저 롤린이라서 죄송한데. 깃발이 뭔데? 미니언 강화하는 거라고요? 그런 게 있어? 개사기네. 내가 롤을 시작했을 때가 드르차원문이라는 아이템이 없어졌을 때 롤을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방어지려? 흉내내, 잠깐만. 어? 이러면 얘가 달라지지. 잉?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이러면 얘가 달라지지? 잠깐만. 2160원. 잠깐만. 포켓몬. 지라치? 방어지령? 어? 잠깐만. 그럼 그라운드 포스도 배우던데 아까? 그라운드 포스. 아니 너무 말고. 이것도 배우던데? 지라치. 씨바! 악몽 갖다 버려봐. 잠깐만, 개사기잖아. 미안하다. 열탕도 배우네? 개사기네? 열탕. 상해박쥐 배우나? 봐야겠다. 아까비. 병산천병. 볼 VVB. 옛노래. 파워잼. 쪼기. 악마키스. 오, 개사기네? 포켓몬. 지라치. 오씨. 내 열탕 별로 필요가 없네요. 이러면 키워야지. 순서 바꾸기. 오케이. 포켓몬 다이렉트 볼까? 포켓몬 다이렉트 보고 할까? 어차피 별로 기대는 안 하는데. 자, 여기는 다시 순서 바꿔야겠습니다. 아마 11시 하잖아 그거. 그쵸? 자, 내려간 다음에 냉동빔이요? 근데 지라치 근데 나쁘지 않긴 한데. 그거 보면서 노가다 하면 돼. 레벨업. 그래 보자. 그거 보면서 어차피 지금 레벨업 해야 되거든요. 그거 보면서 레벨업 하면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 바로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하트 스탬프 얘는 필요 없어요. 집단구타 있네요. 매깅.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2200원. 그 다음에 내려가서 순서 바꿔놓고, 그 다음에 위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싸웁시다. 바론 지휘관 대포가 억제기 타워 6대 만에 부수는 메타가 지휘관 메타라고요? 너프에서 나오지 않을까 다시 나오면? 자, 두 마리. 자, 레벨 55짜리 이런 시저 크로스. 오케이. 에투샤 닌텐도 다이렉트 존버.
닌텐도 다이렉트 11시 합니다. 다이렉트 보면서 노가다하고 본 다음에 바로 다시 시작하면 되겠다. 인정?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53 리프스톤 배우고 싶다. 안 배우고. 다음 딥상어동 레벨 57짜리 마무리 컷. 속이다 아까비. 마무리 컷. 잉 경험치 오케이. 다음에 이겼다. 4560원. 아, 별로 근데 기대하지 마세요. 늦어서 미안. 이웃집 친구야? 자, 2대 배틀 싸웁시다. 계기. 행복해 몰라요. 일단 노가다 하면서 이동속도, 아, 이거 뭐야, 걸음수 올리고 뮤츠로 그 다음에 갈게요. 그 다음에 배우게 해볼게요. 역린 공격! 아무나. 왜 이렇게 단단해? 씨, 뭐야? 내 거 아니야? 필스람니? 오케이. 나몽룡. 그 다음에 역린. 니들가드. 나, 에? 지만 살려고? 오케이. 아, 싸발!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반동 데미지. 그 다음 레벨 25 두발 썼다. 싸운다. 잠깐만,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고급 산치 한번 쓴 다음에, 자, HP 해보고, 그 다음에 플레임 프레스 맞지 않았다. 필스람니 싸운다. 시저크로스 영문 안 모르죠? 왜 이렇게 단단하냐? 오케이, 싸운다. 시저크로스 마무리. 잉? 경험치 올라갑니다. 포켓몬 다이렉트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거 서브 파트너 다이렉트라서 포켓몬이나 그 젤다 이런 건 아니야. 서브 파트너니까 아마 새로운 게임들 출시하는 거 나올걸 아마. 그 스팀 게임들. 자, 다음 플레어다는 다 해버렸어. 맞아, 다음 버드비 마을이야. 오케이. 모두가 무사했어. 오케이, 내려갑니다. 홀로그램에 수신했다. 무사히 해결했다고 합니다. 버드비 마을 싸워야 되죠. 갑시다. 자, 내려간 다음에 후니시티 신작 발표라고 했던 것 같다고요? 자, 올라가서 7연번 한 다음에, 자, 맡아드리겠습니다. 일단 포켓몬 한 마리 잡아야 되잖아요? 자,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여기 오른쪽으로, 그냥 파트너 쇼케이스지. 15번 도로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약점 5개. 근데 종족값은 보장돼 있어. 아, 잡자, 싸발. 개뿔! 잡자. 일단 잡아. 오케이, 일단 잡아. 잡자. 레벨 35로 올랐다. 일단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만약에 안 잡았더라면, 아, 파르토 한번 확인해볼게요. 파르토 노멀 땅 타입 400에. 오케이. 리피아는? 아, 씨바 다 마이너스 된 거야 이러면. 아, 갖다 버립니다. 이거 좋은 낚싯대 어디서 얻어요? 여러분들? 나 낚시 하나 안 한 데 있어. 어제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 낚시 하나 안 한 데 있어요. 좋은 낚싯대 어디서 얻어요? 공중날기. 네 번째 시티? 포켓몬 공중날기. 비익시티였나? 거기? 비익시 여기다. 어딘지 알겠다. 비익시티. 자, 여기에서 내려간 다음에 낚시 여기 비익시티 전. 비익시티 전 맞지? 대란낚싯대 미들시티 오른쪽 도로?
미르시티 오른쪽 도로? 공중날기. 미르시티 오른쪽 도로가 뭐지? 여기 오른쪽을 볼 수가 없잖아. 공중날기. 여기? 16번 도로 여긴가? 16번 도로 지금 갈 수 있지 않나? 잠깐만. 갈 수 있지 않나? 16번 도로? 자, 여기 내려갑니다. 뿅. 자, 얘한테 말 걸면 오톤 에버뉴 택시 타고요. 아, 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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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발. 아, 싸발 조작감 싸발. 아, 싸발! 조작감 싸발. 오케이. 교통 16번 도로 14번 도로 쪽 게이트. 나 14번 도로에서 방금 잡은 거죠? 방금 14번 도로에 잡은 거지 포켓몬. 예, 리피아. 너 출생 어디야? 15번 도로야? 14번 도로 어디지? 14번 도로 갔었나? 파업맵 14번. 아, 14번 도로에서 후니시티 간 거지? 15번 도로에서 잡은 거지? 16번 도로. 오케이. 자, 16번 도로 가서 한번 잡아봅시다. 자, 오른쪽 가면 16번 도로 여기서 포켓몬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자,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잉. 아, 한번 선생님 꺼주세요. 자, 이런 꺼주세요. 진짜 꺼주세요. 자, 싸운다. 꺼주세요. 시작코러스 한번 확인해볼게요. 고디모아젤. 고디모아젤. 와, 389. 자, 조질 뻔했다. 날개치기 배우지 않는다. 자, 원코 쓴 다음에, 자, 다음 이번에 나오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오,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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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 번 더 레벨 35짜리. 땅 타입이고, 다른 땅 타입이고, 약점 풀 2배, 물 2배, 얼음 2배. 뾰롱. 오케이, 나이스. 잡아놔. 허, 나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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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빼. 확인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낚싯대 얻어놓은 다음에. 낚싯대 얻어놓고. 옆에 집, 여기. 가서, 자, 말 걸면, 대단 낚싯대 얻어놓습니다. 나이스. 그 다음에, 대단 낚싯대 등록해놓자. 대단한 낚싯대 등록. 낡은 낚싯대 해제. 그 다음 포켓몬에서 슬리퍼 공중날기. 내가 낚시 안 했던 곳이 삼체시티였던 걸로 기억해. 맞죠? 맞죠? 삼체시티 맞죠? 여기야. 여기 삼체시티에서 낚시 한 번 하고 원코어 쓴 다음에 안 했어. 다음 좋은 낚싯대 얻고 해야지 이러고 안 썼어. 여기서 한 마리. 복권. 오케이, 복권. 자, 레벨 35짜리 화라르바 가방 볼. 자, 킥볼 던집니다. 아지르만에도 잡을 수 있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 나 지금 놓친 곳 있을 수도 있어. 아지르만이 어디야? 거기가 어디야? 아지르만? 어디야? 자, 포켓몬 공중날기 아지르만? 황폐해진 호텔. BXT 왼쪽 바다. BXT 왼쪽 바다. 아지르만 해신의 굴도 갈 수 있나? BXT로 날아갑니다. 여기 왼쪽 바다 어떻게 가요 근데?
왼쪽 바다 어떻게 가지? 여기 어떻게 가지? 왼쪽 바다? 13번으로 지나서 가야 되나? 이렇게 가는 건가? 기차 건너서? 레일 타고. 해신이굴은 썬더파이어 프리저 나오는데 거기도 야생 나오지 않을까? 해신이굴도 갈 수 있나? 위로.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위로 올라가, 아잉, 다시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모노레일 탑니다. 뜨끈뜨끈. 여기서 파워타기 하면 돼요. 한 마리 잡고 갑시다. 놓쳤던 거 다 잡아야 돼. 파워타기? 왼쪽 바다? 하마스테 이따가 확인할 거예요. 12번으로 일로 올라가는 건가? 일단 12번으로 일단 포켓몬 잡았었고 일로 올라가는 건가? 만복치 뮤츠. 자, 레벨 26짜리 도망치다. 다음. 자, 다음. 와, 메가 썬더볼트 싸발 개좋다. 와, 씨. 까비. 실버 스프레이 쓴 다음에 갑시다. 가방에서 실버 스프레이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와, 거의 라이코 하이원인데. 아지르만 여기죠. 아지르만. 오케이. 자, 아지르만에서 나오는 포켓몬 한 마리 잡겠습니다. 스프레이 끝나면, 스프레이 끝나면, 스프레이 끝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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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썼네 싸발. 끝나면, 끝나면, 오케이. 자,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아, 꺼져. 경험치 개많이 주겠다 다보니. 인정? 레벨 25짜리 싸운다. 시저크로스 경험치 몇 줘요? 와, 1392. 여기다 노가다 장소. 여기다. 여기다 싸발. 여기서 다분히 잡으면 되겠다. 아, 복거리네요. 레벨 1진화, 1업진화, 수컷셔도 레벨 1업진화, 가방 볼. 자, 몬스터볼 던집니다. 뾰롱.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새꿀버리 잡았다. 잡아놓습니다. 자, 새꿀버리 진화시키고 그다음에 아까 잡았던 복권들 다 진화시켜야 되고 하는데, 포켓몬 슬리퍼 공중날기. 자, 호니시티로 날아갑니다. 그 다음에 애들 가져올게요. 자, 올라가서, 자, 여기서 맡긴다. 그 다음 매긴 갖다 버리고, 리피아 갖다 버리고, 그 다음에 메타그로스 갖다 버리고 데리고 간다. 새꿀버리, 화라르바, 그 다음에 하마도 확인. 와, 특방 개쓰레기인데? 하마돈 108, 160, 108, 169, 44. 3대 321이긴 한데
Like you, be strong to hold the powers of the sun.
특방이. 오! 지오 컨트롤!
지옥 컨트롤 특방 올라간다. 이거 한 번만 버티면 특공 특방 스피드를 크게 올린다. 시초크로스 마구알키 병산천병. 잠깐만, 얘 설마 이거 배우나? 딴 기술 배우면 레전드? 배우면 레전드? 배운다! 레전드. 마구알키기 갖다 버려요. 이러면 달라지지. 열탕. 새꿀벌 일단 배워놔. 지나고 못 배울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배워놔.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싸발. 그 다음에 옛노래 일단 배워놔. 일단 배워놔. 옛노래. 파워트리 갖다 버리고. 파워잼. 파워잼이요. 병산천병. 병산천병. 병산천병 갖다 버려. 오케이. 특공인이라도 그래도 배워놔. 오케이. 갑시다. 이러면 진화합시다 여러분들. 자, 오른쪽까지 노가다 할게요. 여기 경험치 몇 주는지 볼게요. 다보니가 나은지 여기가 나은지 한번 보려고. 어디가 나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플라이곤. 플라이곤도 경험치 많이 줄 텐데 어디가 나지? 싸운다. 자, 얘는 영린. 영린 공격. 띠리디리디리띵. 마무리 컷. 경험치 몇 조? 아, 여기가 더 낫다. 저희 새꿀벌이 잡는 것보다 얘가 더 나은데. 리포트 한번 쓴 다음에 껐다 킵니다. 오케이. 띠리리링. 일단 진화만 보자. 진화만. 레벨 1만 올렸을 일단 진화만 본 다음에 닌텐도 다이렉트 봅시다. 어디서 해요? 닌다? 오, 메가에가 경험치 개많이 줄 듯. 악타입이라서 위험하긴 한데 해도. 자, 시저크로스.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오케이, 레벨 60. 그 다음 갑시다. 어디서 해? 한국 닌텐도에서도 안. 오, 라이코! 아니, 여기 라이코가 나오는데 뭐 잡았어, 여기서? 포켓몬. 나 여기서 뭐 잡았어? 포켓몬? 시저크로스 여기 경험치 근데 오지게 난다. 6북 데미지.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27. 색깔발이 진아이. 아, 자. 용의 춤 배우고 싶다? 아, 개쓰레기네, 근데. 3대 시청해보겠습니다. 개쓰레기긴 한데. 79, 아니지. 79가 아니지. 75, 62, 73. 어? 75, 62, 73. 210. 아, 싸발. 일단 배워. 다음 일단 질 한번 더 봅시다. 야츠키 말고 한 마리 더 있죠. 파르토. 와, 여기서 리피. 배 아픈데. 라이코를 못 잡았네. 아, 배 아픈데. 정전기. 경험치. 아차키 레벨 25. 아, 배 너무 아픈데 이러면. 마베치를 때 쓸모없어 이제.
다음. 자, 다음 포켓몬. 오, 킬가르도. 와, 뭐야, 여기 노가다. 아니, 노가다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뭐야? 포켓몬 다 좋은 애들만 나와. 깜짝배기. 계약하고. 꺼지고. 아, 싸발. 얘 3대는 진짜 든든할 텐데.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지라시 레벨 36. 언제 레벨업해? 한 마리. 화라르 언제 레벨업해? 리피아. 오케이. 뮤츠. 여기 경험치 노가다 오지게 난다. 여기서 노가다 오지게 하면 되겠다. 인정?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그 다음 가자. 다음 관장 레벨 몇인지 아는 사람. 버들마을 레벨 몇인지 아는 사람요. 싸운다. 역린 공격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오케이, 슬리퍼 54. 아니, 언제 레벨업해? 화라르 봐. 오케이, 다음이구나. 다음. 닌다 1분 전. 어디서 해요? 자, 라이코. 자, 레벨 34짜리 유폭이죠. 역린 공격. 오케이, 마무리. 그 다음에 경험치 올라갑니다. 아체케 레벨 26 드래곤 다이브 배우고 싶다. 아, 기술 다 쓰레기네. 싸발. 은빛바람 갖다 버려. 그 다음에 36 진화! 진화! 따, 대됐네. 꺼져! 싸발! 대됐네. 아. 자, 닌다 보고 오겠습니다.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 지금 레벨은 이 정도입니다. 자, 일단은 뮤츠 레벨 65 됐고, 지라치 레벨 42. 야, 기술 못 배웠어, 결국. 레벨 42, 슬리퍼 레벨 57, 아츠키 37, 데덴네 45, 그 다음에 하마돈 41 됐습니다. 갑시다. 자, 치료도 했고, 오른쪽 가서 이제 진행해보겠습니다. 레벨 5 올렸어요. 그래도 레벨 60에서 65까지. 5 정도면 엄청 큽니다. 스탯으로 치면 몇십 차이 나잖아. 여기 야생 라이코 나오고 막 킬가도 나오고 막 이러더라. 싸발. 마무리 컷. 아, 안 죽네 이게. 싸운다. 시차크로스. 야, 킬가도 멸망의 노래 썼지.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 내려가서 싸웁니다. 오케이. 후니시티 다음 관자 레벨 몇 째 나오죠? 꼴깐몬 레벨 60짜리 역린. 오케이. 아까 레벨 똑같았었는데 레벨 5 올려서 이제 더 높아. 1920원. 저 얻어놓은 다음에 오늘 뭔가 웃는 게 sweet하게 웃는다고요? 그랑블루? 레벨 61짜리. 이렇게? 아, 몸이 저려. 이거 뇌격 마비 걸려가지고 몇 퍼지? 경험치? 그 다음 레벨 41 대타 출동 배우고 싶다. 아, 근데 기술 지려. 시처크로스, 그라운드 포스, 아이언헤드. 기술 지리긴 해. 아, 시처크로스, 그라운드 포스, 아이언헤드. 아, 이거 지역 컨트롤 안전하게 쌓으려면 대타출동 쓴 다음에 쌓는 게 맞는데 아니다, 포기야. 4,880원. 자, 얻어놓은 다음에 내려갑니다. 하마도 스탯 어떻게 되지? 42. 스피드 44? 지역 컨트롤 한 번 해도 88이네. 개느리네. 특방은 104 되겠네. 개쓰레기네.
거의 지역 콘솔 두세 번은 써야겠네. 그냥 세 번 써서 그냥 6랭크 만들든지 해야겠네. 그거 아니면 답이 없는데요. 레디안 도망칩니다. 도망 갑시다. 깨어진 스카이 구현 안 됐을걸요? 플라티나 리메이크 아니었어. 아, 그렇지. 기라티나 리메이크가 아니잖아. 근데 에피소드로 나올 수도 있어. 에피소드 델타처럼. 자, 두 마리 비조도 뮤츠 레벨 55짜리 영림 마무리 컷. 다음에 경험치. 다음 니드런 레벨 58짜리 얘도 마무리 컷. 오케이. 다음 올라가고 1856원. 자, 오른쪽 가면 이제 BXT 황페이지 호텔에서 한 마리 잡을 수 있다고요? 에투샤! 나도 어렸을 때 여러 지방을 돌아다녔다. 기억하고 있는가? 제르네아스. 이제 근데 생각해보니까 확정 전설 한 마리 잡을 수 있네. 그게 준전설일지 전설일지 환상일지 모르겠지만 확정 전설 한 마리 잡을 수 있다. 만약 뮤츠면 레전드. 싸발. 뮤츠면 X 가야지. 올라가서 칠함을 합니다. 자, 다음 내려가서 밑으로. 자, 다음 위로 올라간 다음에 위로 위로 올라간 다음 위로 갑시다. 자, 프로스트 케이브에서 한 마리 잡을 수 있어요. 이제 고했으면 확정 전설이다. 맘먹구리 신경 쓰여? 이 산인가? 자, 프로스트 케이브에서 한 마리 잡고 오른쪽에서 한 마리 잡을 수 있어. 황페이지 호텔 가서도 한 마리 잡을 수 있어. 세 마리 잡을 수 있어. 오케이. 포켓몬 더 늘려야 돼. 지금 너무 쓰레기야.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가면 맨 첫 번째. 아, 원코만 더 보자. 원코만 더 보겠습니다. 스왈로. 아, <clears throat> 개쓰레기야. 갖다 버려. 블러스트번은 배우지 않는다. 아, 좋은 포켓몬이 떠야 되는데 좋은 포켓몬이 안 뜨네. 자, 위로. 그 다음 여기도 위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내려가. 안 돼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 2대 배틀 싸우는 곳 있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피하고. 자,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두 마리. 딱정곤 뮤츠 레벨 64짜리 싸운다. 영린 한번 컷. 아, 아, 두방 컷. 마무리. 경험치 메가진 할걸. 다음 노버청권이라고 했다. 싸웁니다. 그냥 레벨 66짜리 영린. 아이 씨발 빡대. 아! 아.
아니 계속 안 가. 그냥 배틀 이로치 노방종 하겠습니다. 씨발. 깰각이었는데. 아, 씨발. 아, 씨발. 31% 죽네 이걸. 아, 이걸 설마 슬리퍼가? 설마 슬리퍼가? 설마 슬리퍼가 공중하게 설마? 설마? 아.